자, 이거요. 백팔십팔 번 그래프 그립시다. 점근선 뭡니까? 표준형 안 만들어도 할 수 있다 했지?
X는 마이너스 이랑 X는 Y는 이요.
어, 어, X는 마이너스 이랑 Y는
이.
이가 되겠죠? 한 점 찍으라고 했지?
네. 네.
영,
영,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됐나?
네.
습관이 되라 y절편은. 알았나?
네.
아 뭐야? 아 지우 겁나 크네. 이렇게 되겠죠?
네.
대칭점 몇 개?
두, 한 개.
대칭점 한 개. 대칭선 몇 개?
두 개.
자, 뭐 참고로 해본 거고요. 이번엔 치역을 알려줬네. 치역이란 건 함수 값이다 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분의 삼보다 뭐가 돼?
그 차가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대. 그럼 이분의 삼이 되는, 어? 개꿀 딱 찾아놨네 맞지?
네.
y값이 이분의 삼이 되는 것보다 뭐래?
작거나 같아요.
아, 작거나 같대. 요거지 요거 요거 쭉 내려가는 거 맞지?
네.
잘 들어라. 일단 표시만 해놓는 거다잉.
네.
삼보단 삼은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맞지?
네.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값?
크거나 같아요.
얘가 뭐가 되는 값? 삼이 되는 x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야 정의역 찾지.
아,
얘는 일단 영이죠. 그쵸?
네.
삼이 되는, 아, 또 네 말대로 하자. y보다, y는 삼보다 쭉 맞아 안 맞아?
크거나.
그럼 그때 x값 찾는 게 정의역이잖아요.
네.
그럼 얘가 삼이 되는 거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돼야 돼요. x 더하기 삼이 삼이니까 삼 엑스 삼, 삼 엑스 더하기
음, 이엑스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x는 삼. x 뭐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아, 그럼 이제 이거 보고 범위 말하는 거다잉.
네.
이거잖아, 그치?
네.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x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단 크거나 같고 뭐보단? 마이너스 이보단 작다라고 해줘야지. 점근선이잖아.
네?
어렵나?
잠시만.
음?
이거 마이너스 이 뭐예요?
점근선.
아, 여기 넣으면 안 아,
어어. 못 넘어가니까 이걸 먼저 제한 걸어주고 또 요거 말해야 되지. 요거.
네.
요거는 마이너스 이보단 크고 영보단 작거나 같다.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보고 하는 거다. 좀 이해 갔어?
네.
됐지?
네.